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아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업비트에서 십육 퍼센트가량의 대폭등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 아르고는요, 일봉상으로 보면은 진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파란 선이 오일선인데 이 오일선을 한 번도 안, 안 깨고서 이렇게 타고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단기 추세가 꺾이는 흐름이 하나도 없다 보니까 신규 진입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소통방에서 진짜 지금 대박나고 있는데, 제가 이때 이 일 전에 말씀드렸었죠. 대형 호재 발표했다라고 말씀드려서, 자, 사월 십삼일, 삼 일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잠깐 확인해 볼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오일선을 타고 쫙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착을 한 다음에 이제 거래가 이제 터지면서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 단기 추세가 꺾이는 흐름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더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정말 잘 잡으면은 신규 매수도 가능하시고요. 자, 제가 잘 잡으면은 신규 매수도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때 아르고 삼백구십 원이었어요. 근데 지금 칠백삼십 원 됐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올랐어요. 자, 이때 우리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아르고 때문에 진짜 대박 나셨습니다. 정말 일상승이 지금 구십 퍼센트인데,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 제가 장, 저번부터 말씀드렸지만 일 배로는 잘 진입을 안 해요. 그러니까 최소 오십 배 정도 보고 들어가다 보니까 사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났습니다. 자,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이 아르고 지금 더 올라갈 거예요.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아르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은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현재 진짜 엄청난 폭등이 나오면서 이제 신고가까지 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고점을 뚫어내냐가 이제 관건이 될 수가 있는데, 자, 이 아르고가 최근에 바이낸스에서는 상폐가 됐었어요. 그래서 로드맵 발표가 지연됐다라고 하면서 삼월 이십일자로 상폐가 됐었는데, 자, 방금 전에 공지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시 선물 상장을 한다라는 공지가 뜬금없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돼서 지금 바이낸스 선물 상장 공지가 나오다 보니까 갑자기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최근에 업비트에서는 투자 유의를 받았었는데 신규 토큰 발행에 때문에 변동성 확대가 커질 수가 있다라고 속보가 나왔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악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신규 토큰을 발행을 하는 거라서 호재이고요. 그래서 제가 호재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번 사 분기에 mainnet 출시까지 앞두고 있는데 이 하우스파티 프로토콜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지금 로드맵이 발표가 됐는데 이번 연도 사 분기에는 mainnet이 나오고 이번 연도 이 분기에는 testnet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고요. 아무래도 이 신규 토큰이 발행이 되면 또 상장 빔이 크게 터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레이어 투를 확장을 하고 네 개의 통합 프로젝트가 힘을 합친 거라고 했기 때문에 단순한 rebranding이 아니다라고 재단 측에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정말 사월 칠일 일주일 전만 해도 영 점 삼오 달러까지 상승할 전망이 나와서 오백 원까지 갈 전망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그 이상으로 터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아르고는 시세가 지금 칠백 원대를 넘어갔는데 정말 저 역사적인 고점을 다 뚫었어요. 그러니까 신고가가 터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신고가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위천장이 없다 보니까 진짜 빵 터지면서 이제 더 갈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물리면 안 되세요. 계속 더 갈 거야, 더 갈 거야 라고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 물리면은 이제 못 나오게 되니까 나중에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적당선에서 끊어주셔야 되세요. 그래서 정확하게 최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 우리 소통방에서는 매도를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신고가 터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단기 추세랑 같이 보셔야 되시고요. 지금은 단기 추세가 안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신규 접근도 가능하시고, 그래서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도도 정확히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응 정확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아르고 세 글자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소통방 같은 경우에 정말 수익이 크게 나는데, 그러니까 보통 매매 한 번으로 삼만 달러 이상씩은 벌어가세요. 자, 보통은 최소 오십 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진짜 아르고로 사천 퍼센트 수익 내셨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자, 보통 백 배 정도 진입하다 보니까 일 퍼센트 수익 날 거를 백 퍼센트 수익을 보는 거기 때문에 진짜 불장에서는 졸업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은 졸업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아르고 세 글자 연락 주시면은 최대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 진짜 오늘 대박 났는데 지금 제가 이 코인도 방송에서도 말씀드렸고 우리 소통방에서 말씀드려가지고 신고가 터지고 있어요. 계속 올라가는데 지금 상장 이슈가 있거든요. 제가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박날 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수세가 쫙 들어오고 있는데 오늘 상장을 하기 때문에 상장빔 얼마나 쏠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세요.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면은 이렇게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두바이에서 보통 많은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물리적 예술이 알더블유에이를 만난다 라고 소개가 돼 있어요. 자, 퍼블릭 마스터피스는 실물 예술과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단체이다 라고 소개가 되었는데, 네이티브 토큰이나 로열티 엔에프티를 통해서 다양한 기회를 제공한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술가들의 걸작을 특별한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으로 재탄생시키고 있다라고 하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공식 홈페이지에서 보실 수가 있고 예술가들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우리는 아트 시장의 미래이다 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차트가 정말 비이상적으로 계속 신고가를 터뜨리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드려서 계속 신고가가 터지다 보니까 정말 바로 수익이 나고 있어요. 게다가 앞으로 있을 상장이 정말 상장비 얼마나 쏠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고요. 자, 지금 상장까지는 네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상장빔 같이 맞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연락을 주시면은 최대한 정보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우리 소통방 입장시켜드려서 같이 상장빔 맞으실 수가 있게 도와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airdrop 이벤트가 진행이 돼서 오만 달러 상당의 airdrop이에요. airdrop도 오늘 들어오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마감 전에 airdrop 신청 가능하시고요. 이런 정보 소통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다 보니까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재단 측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바이낸스 씨이오랑도 이렇게 만남을 가졌었고요. 바이낸스 관련한 행사에 거의 다 참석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인터뷰까지 진행이 됐는데요.
And yeah, going forward from there.
Wonderful.
자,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에 참석을 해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영상까지 포착이 되고 있는데, 로드맵을 확인을 해보면 이번 연도 이 분기에도 거, 거래소 상장, 그리고 이번 연도 삼 분기에 거래소 상장, 그리고 내년 사 분기에는 두바이 갤러리 사무실 오픈까지 이렇게 줄줄이 호재가 있기 때문에 연속 상장과 더불어서 호재까지 있다 보니까 정말 시세는 터질 거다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지금 정말 말도 안 되게 차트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아무래도 상장이 네 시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상장빔 맞아보고 싶으신 분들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네 시간밖에 안 남았다 보니까 최대한 연락은 바로 주셔야 되세요. 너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저한테서 답변이 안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연락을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